반가워요. 오랜만이에요. 왜 이렇게 너무 어둡다. 너무 밝다. 어우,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무슨 일이라기보다는 음, 콘서트 하루 전입니다. 네. 내일 다 오시죠? <laughs> 내일도 그 어디야, 광화문 쪽에서 또 현수형 콘서트 이후에 또 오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내일 비가 오- 온다고 얘기를 들어서 그렇게 대이동하시는 분들은 꼭 지하철을 타시고 돌아다니실 때
차량이 아니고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면.
안전하게, 네, 빗길 조심하시고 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엄청 흔들린다. 음. 아, 못 오세요? 아이고, 그 너무 많이 나서. 아, 그래도 형, 아니, 현수 형이 광화문 쪽에서 한 삼백 분을 모시고 있으니까 그 삼백 분 다 오시려나? <laughs> 네, 산들이가 인터뷰에서도 콘서트 딱 그때가 저랑 걱정 말아요 그대. 걱정 안 하겠습니다. 무대 혼자면 좀 외롭겠어요. 아, 외롭, 외롭다기보다는 그냥 허전해요. 네. 네, 저 대신 떨어주세요. 저는 최대한 즐기고. <laughs> 이거, 이거 너무, 너무 생이라. 아, 그렇지. 하하. 이거 이러면 되게 밝아진다. 별이님이 두 시와 다섯 시 콘서트 중에 어디로 가지 하고 고민, 고민할 게 있나요? 둘 다 올 수 있는데. <laughs> 아, 손부장. 제가 봤을 땐 손부장은 좀 힘들 것 같고.
어떻게 할까요? 완깐이요? 쉼표. 반칸이 많네. 손부장 도타, 디오타. 부장, 어? 준이 웃지 말래, 은성이 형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 대 팔 가르마 부장님 컴백. 그냥 아예 제 공연을 제 흑역사로 남겨주시려고. <laughs> 음, 뭔들. 아우, 감사합니다. 부장님 보여주세요. 아이고, 학생님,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손부장, 아, 어, 괜히 손부장 얘기를 해가지고. 포마드요? 어우, 시끄러운 데 있어서 목소리가 안 들려요. 어디세요? 저는 집에 들어가는 길. 오늘도 여기저기에서 서, 전광판 서포트하고 카페, 거의 월간 식당 옆에 있는 카페, 어, 거기다가 이렇게 온통 제 사진으로 이렇게 도배를 해놓은 카페가 있어가지고. <laughs> 오동민 배우님, 아, 동민 형님, 평일 오후 세 시에 의연인들 홍보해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동민 형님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인사하시는 게 마치 제가 나이가 더 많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가서 제대로 인사를 드려야 되겠어요. 형님, 제가 동생입니다. 라고. 네, 한강진역 이디야는 못 가고요. 아마 내일 조금 일찍 움직여서 갈 수 있으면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포마드로 남자, 남자 헤어 세팅하는 거 트렌드, 트렌드? 포마드가요? 이거 그 흔히 얘기하는 그 낚시 같기도 하고, 예. 양 라이, 양 라이브는 다음, 다음, 다음번에 조금 더 친해진 다음에 하겠습니다. <laughs> 대기형, 그럴 수 있어요, 형님. 내일도 손목, 손 묶을 프릴이 덮, 덮인 사방사방 블라우스, 아우. 내일이 약간 좀 블라우스 느낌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가지 않을까. 음, 컨디션 좋습니다. 갑자기 치맥이요? 치맥하고 계시는군요. 맛있게 드세요. 부럽네요. 내일 의상 스포 해주세요. 방금 약간 스포한 것 같긴 한데. 네. 어? 동민, 좀 더 친, 어? 동민 형님이신가? 아, 진짜요? 동민 형님이세요?
아, 여기, 형님, 맞, 맞으세요? 아, <laughs> 정말요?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형님. 자, 인사만 드리고, 어떻게, 아, 너무, 돈민, 이거 마, 맞나? 어, 맞는 것 같아. 어, 근태도 들어갔네. <laughs> 갑자기 여기서, 여기서 갑작스러운 이런 그 소개팅을, 공동 소개팅, 어? 어, 근태도 들어갔네. 갑자기 여기서. 안녕하세요.
뭐야? 아, 이렇게 된 거야? 어, 안경 껴야 돼, 안경.
아, 대박.
안경 껴야 돼. 어, 태진 씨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안경, 안경 끼. 뭐야, 갑자기.
아, 여러분, 오동민 배우입니다.
뭐, 어떻게 된 거야?
저희 회사에.
안녕하세요.
형님, 그, 갑자기 소개팅을 이렇게, 네, 이렇게 하게 됐는데,
아유, 손태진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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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고 계시나요?
아, 저 지금 촬영 대기 중이에요. 지금 오후 세 시에 연 촬영 마지막 씬.
아, 한번 여기서 간단하게 얘기라도 해주시면 다 즐겨볼 것 같은데.
네, 촬영 기다리고. 아, 아, 네. 여러분들, 손태진 팬분들, <laughs> 안녕하세요. 갑자기 난입해서 죄송하고요. 아, 정말 천상의 목소리, 우리 손태진 님, 사랑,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저 지금 밥을 못 먹어가지고 당이 떨어져가지고 말이 버벅대는데 버퍼링이 좀 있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지금 저는 평일 오후 세 시 연인 채널에이에서 어, 금토 드라마, 네, 오늘 커피차도 왔습니다. 네, 강, 네, 강철 역할로 이제 연기하고 있고요.
어,
네, 네, 어떻게 또 태진님이 언급을 해주셔가지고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제가, 뭐, 아닙니다. 아유, 여러분 꼭 챙겨봐 주세요.
저희 다음에 라이브로 만나요.
네, 어, 진짜, 그, 회사에서만 잠깐 잠깐 인사하는 거 말고는 제가, 예, 인사를 못 드려서.
그러니까 한 잔, 네, 한 잔 먹어요, 우리. 머리 왜 이래? 저 아직 메이크업 전이라 가지고 많이, 많이 변신하는 타입인데.
아, 예, 형님 진짜 잘생기셔서, 진짜, 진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좀 멀, 형 혹시 누구랑 계세요?
아유, 사돈 낭만하지 마요. 사돈이었어? <laughs>
근태랑 있어요?
네, 지금 보여드릴까요? 저희 매니저. 어, 어디 갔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바꾸지?
누구지?
아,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되는구나. 자, 네.
아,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정 실장님. 그리고 이분 있죠, 이분?
실버.
아, 은성이 형이 그러네. 그, 거기 있었구나.
네. 네, 실버.
아이고, 우리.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때 나가네. 어, 저 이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촬영. 손태진 화이팅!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흥해라! 흥해라!
와! 와!
야! 대박 나라! 와! 에너지 파이어! 손태진 파이팅!
오동민 배우님 많이 서포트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한 잔 먹어요.
네네네. <laughs> 아, 어쩌다 이렇게 갑자기. 네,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저의 그, 네, 원손만 아이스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채널 A라고 합니다. 오후 세 시였나? 꼭 챙겨봐주세요. <laughs> 미치겠다, 나. 네, 저희 미스틱의 단합이 은근 좋아가지고 배우님 텐션 진짜 엄청나시죠? 네. 네, 내일, 내일 많이 오시죠? 네. 준비 많이 했습니다. 준비 많이 했고, 어, 네, 태풍이 물러가서 다행이에요, 진짜. 제가 봤을 땐 소리가 이상해요? 제 목소리가 좀 이상. 지금 어때요? 내일 비 안 옵니다. 제가 딱 느꼈는데 지금 비가 싹 그 광화문하고 한남동 쪽을 이렇게 비껴나갈 거여서, 네. 아이고, 서울. 아, 먼 길. 태진님 댄스 보러 가야죠. 근데 댄스요? 무슨 댄스요? 댄스 같은 거 없는데. 네, 스피커폰으로 통화하는 듯한 느낌이구나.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네, 콘서트가 한 번이라 저도 좀 아쉽긴 한데 그만큼 딱 한 번에 모든 것, 제 모든 것을 다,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좀 되게 시원섭섭할 것 같아요. 뭔가 좀 끝나면 아, 딱 한 번만 하고 끝내기가 조금, 네, 아쉬울 수 있겠다? 라는 입모양이 댄스가 있다는 걸 이야기해주네요. 전혀.
아니에요. 아우, 멀죠. 되게 다양한 곳에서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심지어 막 해외에서도 많이 들어오시는데, 아유, 쏟아붓겠습니다. 가고 싶어라, 오셔야죠. 아니요, 저한테는 댄스가 공경 타임입니다. 맞습니다. 아, 내일 못 오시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오늘 마지막 연습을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광화문 오늘 나갔었는데 시위 대박. 교통 통제되고 귀 찢어질 뻔. 조심하세요. 지하철이 살길이랍니다. 버스 no no, 자차 no no. 네. 제 광대가 너무 못 숨기고 있나요? 앙콘, 앙콜콘 해야죠. 왈츠 댄스요? 이제 별의별 댄스가 다 나오네요. 음, 오늘의 티엠아이, 아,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내일도 선글라스 등장하나요? 선글라스를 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아이마켓 홀 살펴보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저 얼마 전에, 방금 뭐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 전에 그 비컴 카페도 다녀오고, 음, 그 한강진역 이 번 출구, 삼 번 출구 사이에 전광판도 보고, 카페는 못 들어갔는데, 네. 비컴 카페 안쪽 방에 제 사진으로 도배가 돼 있어가지고 좀 놀랐어요. 근데 들어갔는데 그 카페 그 계시던 그 메이, 매니저님이 갑자기 저를 보시더니 이러시다가, 아, 그 안에 혹시 방이 있나요? 그래서 아, 네, 맞아요. <laughs> 이러면서 되게 모르시더라고요. 사진과 좀 달라서 그런지. 네, 밖에 그 큰 사진도 봤어요, 배너. 우연찮게 어떤 팬분도 만나고. 선글라스가 필요하다는 얘기는 공경타임, 댄스타임이 있다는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기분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죠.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사하고. 근데 제, 제 사진이 너무 많으니까 좀 약간 어지럽기도 하고, 약간 좀 속이 미식거리기도 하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네, 사진과 실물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적어주셨어야 돼요. 그랬으면 좋았겠지. 아, 음, 아유, 아니. 속이 미식거린다. 네. 여튼 내일 다섯 시에 블루스퀘어에서 뵙겠습니다. 티켓이 없으신 분들은 한 장 구매도 있을 테니까. 있겠지? 자리가 많이 풀렸으니까. 여러분, 네, 안 그래도 많이 와주시는데 진짜 모든 것을 다 토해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네, 감동의 눈물 기대도 될까요? 아우, 저는 감동의 눈물보다 약간 감동의 미소와 웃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눈물은 아직 아, 몇 번 있었던 적이 있는데 노래하면서 운 적은 몇 번 있는데 그런 얘기 다음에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내일 밤새라고요? 큰일 납니다. 아마 절 끌고 내려가지 않을까. 내일 진짜 내일 내일 뵙겠습니다. 네, 저도 많이 설레고 많이 떨리기도 하고 음, 준비한 만큼 잘할 수 있을까? 왠지 어떻게 하든 조금 음, 괜히 후회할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후회는 없게끔 최선을 다할 건데 뭘 해도 약간 좀 아쉬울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데스티노 때 목이 메어 못 부르시기도. 맞아요. 네, 여러분 뭐 오늘 좋은 밤 되시고 곧 뵙겠습니다. 지금 이십사 시간 후면 딱 공연이 끝나 있겠네요. 네. 음.
앵콜곡은 몇 곡 정도? 아, 앵콜 없습니다. 앵콜은 없고 딱 깔끔하게. 앵콜은 원래 딱 적은 게, 아, 근데 이게 혼자 그 많은 곡들을 해야 된다는 그게 무섭네요. 아무리 합주 때 뭐 한다 해도 그 무대에서 하는 거랑 좀 다르거든요. 네, 연습 많이 했고 여러모로 준비를 많이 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텐데. 아니요, 예, 저는 앵콜 없는 가수입니다. <laughs> 포디카는 앵콜이 늘 없어서 아쉬워요 라고 하셨는데 맞습니다. 네, 부담 갖지 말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고 누군가 도와주는 분 깜짝 아, 여기서 모든 걸 다 알아내실 <laughs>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 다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뭐 밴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저 혼자 그냥 덩그러니 무대 위에서 재밌게 있겠습니다.
제가 코러스, 제가 코러스
어? 어, 너, 어, 우리 준이가, 너, 너 코러스 해라. 나, 나 좀 목 아프면 너가 노래 부르고?
노래도 부르고
오케이. 부를 수 있지?
한곡 좀 뽑을까요 지금?
<laughs> 아이고, 자신감 좋고. 다음에 꼭 내가 어디다가 올린다. 자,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셨나요? 맞죠 하시고 많이 받으셨어요. 아니, 저녁은 먹었는데 약간 배고프다 그러면 야식 맛있게 드세요. 좋은 밤 되시고요. <clears throat> 저는 혼자 하시면 운이는요? <laughs> 운이. 운이 어떡하지? 운이 내일 노래방에 있어요. 네, 라면. 네, 혼자서 노래하고 춤도 추시고. 네, 엠알 없습니다. 그냥 무반주에. <laughs> 아,
내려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정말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 이런저런 거 계속 물어보시는데 제가 약간 좀 거짓말이나 이런 걸 어떻게 피할 줄은 몰라가지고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안녕.